이겼으니까 나 이거 할래.
그래요.
당신과 마주한 세상의
인정합니다. 이번 판은
맞아.
진실에 읽어볼까?
클립으로 클립으로 칼춤 춰도 내가 뭐라 안 할.
이러면 안 되지.
하하.
그러니까
나도 저파 잘했는데.
저도 그럼 포터로 할래.
난 그럼
나 그럼 캐럴 할래. <laughs>
아하, 이러면 안 되지.
아, 아 아니야. 나 웨슬리 할래.
비켜봐.
아, 아니야. 나 뭐, 해, 뭐 해볼까?
읽어볼까?
뭐 해볼까?
연습. <laughs>
맨날 난 탱커야.
아니야, 너도 딜러해.
나 리사 해볼래.
왜 이길려 해. 이번 판은 그냥 개그로 하는 건데.
맞아, 이거 예능 팟이.
아,
이겨야 제, 아, 린이 있네. 꼭 내가 뭔 캐릭터 해봐야지 하면 꼭 있더라.
나 어떡해? 나 어떡하지?
왜?
나, 나, 나 공성유탄 링 뺐어. 근데 나 평타링도 없어.
어쩌지?
반까지 금룡으로 다시 와야 돼요. 그럼 의미 없어.
<laughs> 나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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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겨.
홍대까지만 가줘요. 홍대까지만. 불쌍하잖아. 내일 쉬시지 않아요?
홍대.
학교도?
제가 왜 쉴 거라 생각해.
아파요?
머리가 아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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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그것 때문에 그렇죠.
응?
뇌, 뇌수막염?
에?
예? 아, 그, 그거, 아니, 그게요.
에?
아니, 이게 <laughs> 뭔, 뭔 의식의 흐름이냐면,
펜과 수첩은 필수야. 펜과 수첩은 필수야.
어, 나 어떡해?
유행하고 있는 건 아는데
나 관리하고 시간이 없어.
네.
바로 이거.
아니, 그게 아니라 그, 그거랑 같, 그, 뭐지? 제가 알티 했었는데,
감기 비슷한 그 느낌.
실례.
아, 아, 제가 알티 했었는데, 그거랑 증상 똑같다고 하시길래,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, 정말 이런 느낌이어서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설마 그거겠어. 설마.
아, 아니라고 생각해요.
성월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병 걸렸어.
펜과 수첩은 필수야.
아니야, 근데 아직 확실한 거 아무것도 없어. 근데 구토감이 없으니까 일단 지금 당장.
맞아. 리사 드세요. 아, 뭐, 이거 누구든지 먹는 사람.
리사 여기 없다.
에 리사 당연히 저분 아니었어요? 린 먹을래?
아니, 아우.
<laughs> 린 먹을래?
먹을, 먹으려고 달려왔는데 지가 먹었.
어,
음, 내가 리사가 아니란다.
말도 안 돼. 맥을 쏠까나. 저 팀은 당연히 자기 팀인 줄 알고.
공포탄 쏜다, 공포탄.
아닌데요?
어?
이건 아니잖아.
어?
안 돼.
<laughs> 누가, 누가 공포탄을 쏴요?
잠깐만. 야, 뭐야? 나 뭘 본 거야, 지금?
아니, 왜 다들 당황해? 왜 다들 당황해? 이해가 안 되네. 아니, 당연히 여기다 쏴야죠. 에?
왜? 야, 야, 가시방패를 최면이 뚫었어. 뭐야?
어, 뚫어, 원래 뚫어.
응?
진짜?
아니요, 가끔 못 뚫어요.
원래 뚫어. 아니에요, 그건 빗 맞은 거예요. 그래서 마틴이 린 카운터잖아요.
응.
나 마틴 할 때 그래가지고 린 있으면 존나 좋아했는데.
우와, 완전.
아,
마틴 카운터 되게 많다. 카운터 치는.
아,
아, 근데 그래봤자 토마스가 이겨요.
아, 토마스는 뭐든지 이겨요.
하핫, 하핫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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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여기 뭐 있다.
잠깐만 버텨볼래요?
저 살려주실. 아, 이거 들어갔어요. 도망갔어요. 제가 그냥 가서 맞을게. 맞을게, 맞을게, 맞을게.
이게 무슨 씨발 여기까지 가냐.
어때요? 착했지, 나 자신.
너 너무 멋있었어요.
어, 미안.
<laughs> 맞발.
<laughs> 야, 나 쓰레기야.
어쩌지?
나 이거 쓰레기야. 나 완전 쓰레기야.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쓰레기일 수 있지? 아, 나는 쓰레기야. 아, 괜찮아. 뭐 하루 이틀 쓰레기도 아니고.
린 좀 때려. 아우.
누군가 힐킷을 먹길 바래.
어? 정말 날 죽인다고?
<laughs> 정말.
정말 나한테 궁 두 개를 쓴다고?
그렇다면 나는, 나는 그럼 적팀 초진공에 궁을 써볼까? 어?
예! <laughs> 맞다.
아, 미친.
와!
나, 나 대단한 거 했으니까 다음은 니들이 다 알아서 해라.
엥. 우리 팀은 지는데요.
진짜, 진짜, 진짜 나 지면은 나 이건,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
우리 팀은 지는댕.
야, 야, 이건 아니지.
아, 킬 안 닿는데. 죽었다.
야, 이건 아니지. 내가, 내가 뭘 했는데, 바- 본 사람들은 알 거 아니야.
우리 엥, 못 봤는데, 엥, 볼 생각 없는데.
방송으로 확인해주세요, 여러분.
제가 잘못했나요?
왜?
아이작 공방.
죽어버렸어.
방일걸?
근데 리사 피가 너무 확 달아서 놀랐거든, 내가 지금.
우리 리사가 죽어 있었, 거의 죽은 상태였어요.
아, 그렇구나.
제가 못 살려줬거든. 뭐 그럴 수 있지.
이쪽으로 뭐 있어?
장군님은 원래 혼자 산다고.
야! 닌 튕겨내지 마.
나 막발 안 샀어. 어,
야, 뒤에 조심해, 뒤에 조심해. 린, 린.
아니 뒤에 그거 있는데요? 그 궁 키는 소리 났어.
아이작.
아니 궁 키는 소리.
아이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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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작.
클리브 궁 키는 소리 났다니까?
어.
맞네.
아.
아, 잠깐, 아, 씨발.
잠만, 잠만.
아.
미안해. 근데 나 방캐야. 우리 린, 우리 린, 우리 린. 공포탄 쏴줄게. 공포탄.
<laughs>
공포탄. <laughs>
어디다 쓴대?
<laughs> 공포탄은 원래 사람을 맞추는 게 아니야. 누가 공포탄을 사람을 맞추니? 말도 안 되는 소리라 해. 어?
응?
뭐지? <laughs> 어? 뭐야? 누가 저거 캔슬. <laughs> 어, 밀라드에 재능 있으신 것 같은데. 차라리 밀라, 밀라드를 좀 해보시는 게 어때요?
저 일단 일단 좀 잘했어요.
밀라드 누구야?
<laughs> 밀라드.
밀라드가, 밀라드가 쟤야? <laughs>
<laughs> 야, 좀 놀랍지 않냐? 나 밀라드 재능 있으신 것 같다고.
야, 야, 스턴 다 먹여주길래 모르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유키였어. 진짜 예상도 못해.
나 밀라드에 재능이 있는 걸까?
아니, 잠깐 생각하고 있었어. 리사가 쟤가 아니라는 거야. 근데 클리브는 쟤고 쟤가 방 웨슬리를 했는데 그럼 유키는 누구지? 라고 생각했는데.
너 수리가 약간 떨어지는 편이냐?
<laughs> 아니, 전혀 생각하지 못했다.
쟤 동종하잖아, 밀라드.
아, 밀라드를 할 줄 몰랐다는 거지. 어, 저기.
난 처음 봐.
바다요. 어, 하나 있네. 하나 드셨네. 헤헤. 여기에 큰 그림을 그려놔야지. 겹지뢰를 깔아놓는 거야.
나 밀라드에 정말 재능이 있어. 밀라드 해야겠다 이제. 호롱 해야지.
나 밀까?
밀죠 뭐. 때려요. 어, 내 거 지뢰 하나 터졌네. 하하, 클리브 멍청이. 아, 우리 클리브 말고.
잡기 한 번만 할게.
핵 어디다 쏠까요?
응? 잡기 한 번만 한다 이렇게 아예 죽였네.
<laughs> 폭격, 폭격 승인이 떨어졌다고, 여러분.
여기 사람!
여러분, 폭격 승인. 폭격하고 싶어.
저 새끼 머리 더 쏴.
캔슬했어, 캔슬했어. 가방 없어.
저, 저거 머리에다 쓰면 약간 가시방패로.
마틴 배달.
잡을 수 있어요?
야, 눕혔어요. 으악, 으악. 저 무시해요. 저 무시하고 그냥 저거 때려요. 어머, 나 방캐인데. 어머나.
마틴 잡았어.
오, 두 명.
아, 잠깐만. 아씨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.
설마 이것도 내가 먹었으면 진짜 난 자살했다. 어, 이것은 건물궁의 각이다.
여기 앞에 한 명 있거든? 여기, 여기, 여기.
아! 이거 있네.
막발이다.
아, 미친. 왜 평타가 나갔지, 거기서? 야, 저거 못 잡는 거 아니지? 저, 저기요?
네?
어? 맞았어. 왜 안 맞지?
때렸는데.
뭐야, 왜 쟤 저기까지 갔어?
아까 전에 잡을 수 있었는데.
쟤 왜 저기까지 갔어?
안녕.
졸라 웃기네.
그냥 나 죽여봐. 재밌겠다. 나 얼마나 살 수 있을까?
쟤, 저 새끼 염동파 무시했어.
어, 아, 웨슬리 자체 방어력이 낮구나. 아, 김프피 설 수 있는데.
안녕.
음.
야, 리사 뭐. 리사 피. 아, 근데 못 잡겠다.
아, 나도 이거 게임 하고 싶다. 비싼 게임.
아, 마틴 싫어.
잠깐만.
킹, 킹.
이러면 뒤에 조심하세요.
난.
클리브, 클리브 올 수도 있으니까.
마틴 갔어. 너 똥캐 버리고 윌라드 하는 건 어때?
왜, 왜 그런 말 하는 거야?
근데 가, 아니, 윌- 윌라드 갓케요.
정말 너무하구나.
일단 일, 일단 윌라드 자체가 좋아.
여기 클리브.
내가 하는 캐릭터 중에 유일한 다캐라고 얘가.
리사, 리사, 리사? 리사도 좋은데 윌라드가 더 좋은데.
아야.
<laughs> 상처.
궁. 하하. 폭격 승인이 떨어졌다.
아파라.
여기 지금 뭐가 막 돌아다니고 있거든. 착각이야.
그래.
여기 막 클리브 같은 거 있, 있던 것 같아. 이쪽에.
착각 착각.
네 앞에 있잖아.
이거 말고.
나 모자는 다 사야지. 이제 힐 키트 네 개다. 짠짠짠짠.
<laughs> 펼쳐놓은 거 봐, 저거.
마틴 스캐닝 찍는다. 징. 탕. 멋있었다, 나 자신. 뒤로 린 온다.
나이스.
뭐냐, 쟤네를 공성하냐.
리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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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사 궁.
캔슬.
공성! 공성한 애들을 내쫓는다. 아! 내쫓지 못했어.
클리브 막 혼자 논다, 아까부터.
잠깐만, 이쪽으로, 아, 다 오는데?
아, 나 오른쪽 마우스 스킬인 줄 알고.
이거 오 번 까도 될 것 같은데.
아니, 오른쪽 마우스 스킬인 줄 알고.
<laughs> 던져줬어.
적팀한테 이렇게 던졌어. 아,
너무 오래 있지는 말고.
네.
응? 아이자 공인가? 아닌데?
이렇게 되겠다.
야, 나 잘하는데? 근데 뒤에 뭐 있다, 웨슬리?
그러게. 근데 나 마틴이 딸피길래 일단 힐 키트을 뗄까? 흑! 야, 나 스페이스바 한 번만. 우와, 이런 걸 판다고? 이런 걸 먹는,
와, 씨발.
일라드 잡기에 죽는다.
에?
죽었어.
이런 걸 먹는다고?
잡기야.
출혈 때문에 죽었어. 기분 나빠.
잠깐만.
말도 안 돼, 이런 걸 먹는.
여기.
이걸.
어, 뭐 하고 있었던 거야, 리사?
우물쭈물.
안개 내가 밖에 있어가지고 앞이 보였을 텐데?
우리
우물쭈물.
아, 존나 웃기네.
리사는 그저 살고 싶었을 뿐이었나 봐.
일 대일로 하면 네가 져.
그렇다면
도망가지.
이 대일 됐네. 일 대일 안 되니까. <laughs>
이젠 폭격뿐이야.
난 이제 파워 알피지 간다. 나 리사 백업 이제 없다, 닌.
제 백업은요?
웨, 웨슬리는 갈만하죠, 당연히.
윌라드 백업, 윌라드 백업은요?
다행이다.
나는,
윌라드는 넌 내가 백업을 갈 필요가 없잖아, 윌라드야, 윌라드야.
윌라드는 백업을 와야 하죠.
나는, 나는.
아, 어?
린, 린도 가야지.
아, 윌라드는 백업을 맞으기로 했는데 다 죽이고
아파.
아니, 윌라드는 백업을 가면 내가 손해라니까? <laughs> 이미 상황 종료되어 있는데 왜 내가 가?
내가 다 죽이고
<laughs>
<laughs> 다 죽여.
야, 이거 큰일 났다.
나 저거 안 가.
아, 음, 안 돼. 어, 잠깐만, 린 왜 봤어?
난
아,
아우, 야, 여기.
어차피 여기로 와야 돼.
공지, 공지막으로 왔구나.
아우, 씨발. 안 되겠지? 방, 윌라드?
무슨,
어, 이러면,
네?
맵은 항상 확인을 해야 돼.
네.
아니다, 뭐.
누가, 누가 이, 이런 거.
딴딴.
우와, 잠깐만, 이거.
음.
일, 일본, 아,
나가지 말고 이거나 따지 그랬지. 그랬으면 딱 좋았을 텐데 말이지.
우와, 잠깐만, 완전 죽었다.
리사가 던졌어. 옆으로 빼.
후이.
맞아.
잘 있어라 쓰레기들아.
핵.
쓰고 싶어.
공포탄.
어, 야, 이거 좀 맞을 수도 있는데? 어, 린 맞았다. 팔백십삼 달았어. <laughs>
잠깐만요. 평타 썼냐?
아니요.
<laughs> 진짜?
평타 너무 크지 않아요?
아니, 핵 썼는데 팔백삼십이면 평타 쓸 땐 사십씩 들어가지.
<laughs> 사십 들어간대.
아니야, 백, 백육십 들어가거든.
아니, 그 링 찍고 하면은 팔백은 나오잖아. 칠백, 팔백 뜨던데?
평타 손님 좀 상처받았다. 응, 상처받을 만했다. 인정해줘야 된다.
아니, 근데 진짜 <laughs> 평타잖아.
<laughs>
야, 나 좀 도와줘.
아니, 일단, 일단 린은 반캐잖아요.
이거 좀 먹어줘. 아니, 나 근데 너무 웃겼다고.
어느 거 먹어줘?
어, 뭐야, 이거 왜 막아줘?
저 빨간 거, 빨간 거.
<laughs> 지뢰, 지뢰 삼십칠 달았어. <laughs>
와!
집에 삼십칠이래.
아니, 데미지가 립이랑 똑같아.
안 아파서 더 짜증나겠다.
야, 나 좀 도와줘.
아, 웃기네.
나 시야 좀 봐줘.
저 이거 먹을 건데요.
나 시야 좀 봐줘.
우리 트루퍼 먹어야 돼.
맞아요.
싫어. 나 방금 죽을 뻔했잖아. 봐.
죽어, 아니. 네.
잡혀갈 뻔했어.
방어, 방어.
어, 방어면 이걸 먹어야 돼.
어디서 나올지 보인다니까, 내가.
이거 잡, 잡을까? 이거 방어의 밸런스야.
나 신발이 하나밖에 없어.
아, 몰라. 칠 거임.
네?
<laughs>
빨리 잡아, 빨리.
일단 지뢰를 깔게. 때려요. 빨리 잡아요. 잡을 거면. 궁 켜요. 아니면.
싫어, 싫어. 야, 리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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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사.
저기 뒤로 마틴, 뒤로 마틴, 뒤로 마틴, 뒤로 마틴, 진짜 뒤로 마틴, 진짜 뒤로 마틴, 진짜 뒤로 마틴.
아, 리사가 아닌데. 아이고.
야, 싸워, 싸워, 싸워.
아고.
어, 필수. 나 자신 잘했어.
오.
나 자신 잘했어.
여기 바로 와줘. 여기 빨리 와줘.
네 앞.
클리브 굶겼다.
열로, 열로, 열로 들어가, 열로.
아고.
얘 왜 이렇게 길어? 공인공이?
어.
아, 야, 잠만. 린, 린, 린 백업 가야 됐어.
오.
못 내겨.
뭐야, 리사 왜 저래? 리사 왜, 왜 저 상태로 움직여?
어디 렉인지 모르겠지만 아까부터 렉이 조금씩 걸리고 있어. 아마도 사이퍼즈 렉인 것 같아.
뭐, 항상.
뭐 항상 있던 일이지.
아, 도대체 이거 언제 포탄 떨어지는 건데?
에헤헤. 누군가 바꿔줘.
미안해요. 쿠키라 못 먹어서.
어,
나, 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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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
어, 잠깐만, 잠깐만. 나 어디로 가는 거야?
잠깐만, 나 힐 키트이 없어. 안 돼! 리사 같은 게. 죽이지러.
아,
아프지 않은 거 아니죠?
하하, 하하!
육백, 뭐야, 육백오십육 달았는데 왜 줄어들었냐?
뭐라고? 나 잡기 쓸걸.
<laughs> 진짜.
왜 줄어들었지? 말도 안 돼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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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못 잡을 것 같은데, 얘들아.
어, 못 잡아, 이거. 나 딜 너무.
잠깐만, 잠깐만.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살았다.
저, 진공흡기.
아, 맞다. 나 원슈아 있지? 나 계속 까먹어, 이거.
먹어줘.
아, 안 돼, 윌라드, 제발 빼.
안 돼.
아니야, 가지마.
안 돼. 나 지금 내 몸.
어, 리사 잘한다.
어, 잠깐만.
눕혔.
안 돼. 살려줘. 살려줘. 살려줘.
자, 이거 평타로 때릴 테니까 빨리.
그러지 말고, 뒤를 보고 걸어, 빌라.
뭐야, 이게 말이 돼? 나, 나 평타 쳤잖아.
아, 씨발.
야, 리사, 리사, 으아. 미안. 나이스, 나이스.
여기, 여기 한 명 땄어, 한 명 땄어. 여기, 여기, 이쪽, 이쪽. 다른 데 말고 이쪽. 어, 뭐야? 뭘, 야, 마틴 렉인데, 이거?
나 저 클립.
잠깐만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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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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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나 이거 죽어요. 나 이거 어쩔 수 없다, 이거. 아, 잠깐만.
<clears throat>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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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저.
아고.
에?
나를, 나를 제물로 바쳐, 우리 팀이.
올라가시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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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예. 자, 잠깐만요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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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아니잖아. 우리, 우리 이런 사이 아니잖아, 형. 형.
누나야, 누나.
형!
누나야, 누나, 이 사람.
형!
이 사람 누나야.
잠깐만, 야, 저기, 저기, 야, 우리 원딜들 이상해.
야, 죽냐?
왜 헬멧을 이제 던졌어? 왜?
야.
해주는 거야.
야.
<laughs> 사실 그 고의였어.
솔직히 말해서 반쯤 보이었어. 솔직히 말해서
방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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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어. 잠깐, 내가, 야, 내가 죽는다. 이번엔, 이번엔 내가 죽어.
웨슬리도 가서 딜해, 웨슬리도 가서.
이번엔 내가 죽어.
이건, 이번 임팩트까지 빨았어요.
잘했어요.
개 많이 찬다. 오진다.
<laughs> 나 링, 레어 서링에 임팩트라고.
나 leveling 일 초 잘했어. 나 지금 알았는데 나 leveling 일 초 잘했어.
어, 나네, 나한테 오네. 미안해, 우리 리사. 어, 내가 먹었다.
아, 제발 좀 끼지 좀 마라.
마틴한테 했어, 마틴한테. 아, 이거 안 닿는다. 예.
살아났으면 죽인다, 이제.
Leveling 하자, 우리.
만렙이야.
아닌 사람도 있어서.
나 레벨이 왜 이렇게 잘했더라?
하이, 만렙 아닌 사람은 저입니다. 저, 나야, 나. 아, 빨리.
오늘 밤 만렙 아닌 사람 나야 나 나야 나.
나야.
나 그 노래 들어본 적도 없는데 애들이 하도 불러서 알아.
맞아, 나도 약간 그런 느낌.
나 걔 최민기가 너무 이뻐서 보고 있는데 요즘.
결국 <laughs> 프로듀서 겸 국민 프로듀시네요. 최고다.
당신 피는?
겸업주시네요, 겸업. 이곳저곳 피하시고 계신다.
나, 나 여러, 여러 가지를 피야.
이 피 저 피.
그 뭐냐, 앙스타 피지, 그
아, 나도 최애 빨리 생겨야 되는데.
<laughs>
뭐냐, 드레스 피지, 뭐지? 또 하나? 그냥 국민 프로듀서 피, 나 별거 다해.
호해! 호해! 호해!
고해, 감사한다.
누구, 누구 체력, 체력 부족한 애는 없니? 이제 조진공흡기. 뭐냐, 이거? <laughs> 이, 이 쌍나는 뭐지?
어, 잠깐만. 어이구.
알아.
바지로 뛰어들었구나 이 머리석은 녀석. <laughs>
뛰어든다.
나 진짜 니들한테 제대로 한번 잡아볼까?
지뢰 밟아줘.
나 이거 한 번만 써볼래. 어, 잘못 눌렀다, 샹. 아, 젠장. 침착해 듣고 싶었는데.
침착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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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해.
침착해.
아 이거 뭐야 저거 비켜.
헤헤, 내가 먹었다.
야, 야, 저, 저거, 낙했다.
어 공진견.
벙.
돈 키고 공진견.
맞다가. 어, 파즈, 응, 아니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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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 난 맨날 이거냐.
야, 야, 도망가.
맨날 맨날.
아, 아, 예.
<laughs> 아, 쟤 뭐하냐고. 되게 쓸데없이 웃기네. 걱정 마, 린.
어.
살려줄게. 살려줄게. 안 돼. 우리 린은 내가 회복시켜줄 거야. 하차차차.
아니 어. 밥이 개 많이 차잖아.
내 밥은 고기가 들어있다고.
겨우 우리밖에 안 먹었는데 라고.
들어있어. 아야, 나 왜 맞아?
내 고기엔 바, 내 고기엔 밥이 들어있대. 개 의식 흐름이었다.
고기에 밥. 엄청난 요리사. 고기에 밥을 넣을 생각을 하다니.
<laughs> 아,
신박하지 않아? 이게 바로 제과제빵과라고.
아!
다른, 다른 학과였으면 생각해내지 못할.
어고.
잡는다. 아, 너무 웃었더니 머리 아프다. 나 들어갈 건데.
어?
열로, 열로 점프해줘. 그아차. 어, 나 너무 길.
진짜 들어갈 거야, 말 거야?
사 단계니까 가는 게 낫지. 하나 잡았으니까.
간다.
녹인다, 이제. 어, 잠만.
어, 공캔 당했어.
아고.
어쩌지? 나 이제 할 게 없는데. 근데 피가 일도 안 달아. 어쩌지? 어떻게 생각해? 피가 일도 안 나는 거에.
어, 잠만. 나 아무도 없는 데 썼는데? 진짜 아무도 없어. 어, 아이작. 고마워. 어, 야, 나 두 명이나 맞췄어.
아고, 아고. 여기, 여기 사람, 여기 사람.
헐. 걱정 마요. 살려는 드릴게. 잠만, 저희 린.
나 세 명. 나, 나, 나 세 명.
저희 린. 저희 린.
나, 나, 나.
저희 린.
과연.
린.
야, 니
린.
야,
그 와중에 밥 주지 마, 미친놈아.
난 이걸 던지러 왔다고. 그아차.
왜 이러시나. 비켜봐.
린 기다려. 한 번 더 줄게. 아니야, 린 왜 체력이 많아.
나!
어,
니가 먹어! <laughs>
에!
난 엄마는 괜찮단다, 아가야.
죽어라, 임마. 녀석아.
근데 저희 탱커,
빨리 안 오면 클리브가 궁을
아우, 쌍.
탱커들 다 죽는데.
풀어.
아, 괜찮아. 재밌겠다.
어, 미친.
도시락, 어이구야. 도시락 배달 재밌었다. 아, 죽기 전에 도시락을 뿌리고 죽어야 됐는데.
안 돼, 나 죽어! <laughs> 산다, 산다, 산다.
안 돼, 안 돼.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이셔.
나 죽어. 죽었어. 안 돼, 안 돼.
어, 미친.
나 그제 국교수 세 번 했어.
불쌍해.
너무 미안해.
어, 잠깐만, 잠깐만. 여기, 여기 하나 더 있어. 여기 하나 더 나와.
나오세요, 돌아오세요. 이거 잡읍시다, 우리. 좀 불쌍한 친구긴 한데.
얘, 골목에서 군캔 세 번 당했다. <laughs>
아, 아니.
골목에서 다굴당해서 존나 불쌍해.
나 너무 웃겨서 스킬 하나 미스냈어.
아, 이번 판 재밌었다. 방웨슬리로 이겼어. 말도 안 돼.
읽어볼까? 비켜봐. 까불지 말지.
오늘 밤 공성왕은 나야, 나.
<laughs> 클리브 공성왕이다, 진짜.
그 누구도 공성하지 않아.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아고. 아!
멋있는 웨슬리 목소리 들으면서 기다려. 기다려.
잠깐만, 잠깐만. 자, 됐다.
기다려. 에? 진짜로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, 기다려. 우리 팀 왜 양심이 없냐. 웨슬리가 있으면 당연히 웨슬리가 막 잡아야 먹게 해줘야지.
<laughs> 얘 뭐 하는 거야, 나?
너 데려가주지.
아, 야, 안 돼. 말도 안 돼.
아.
말도 안 돼.
잡았어요.
야, 미친, 나 구천 점 처음 받아봐.
어, 잠깐만, 나 만점이야. 뭐, 어, 어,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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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우리 팀 잘했다.
나 밀라드 졸라 잘하는데?
아니야, 근데, 맞아, 맞아.
윌라드 각이네요.
너 윌라드 진짜 잘했어.
어쩔 수 없다, 이건.
너
이건
아, 적팀이 못한 건 맞는데, 우리 팀 방해슬림.
아, 웨슬리 졸라.
아.
<laughs>
어.
이게 뭐야?